오늘은 두 산업인이 세운 망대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제일 먼저 우리가 봐야 할 것이 우리에게 정말 가치 있는 삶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렇게 먼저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이전에 무엇을 보는 것이, 무엇을 보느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하셨는데요. 그래서 오늘 서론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보아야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지, 정말 이번 2026년 우리 임마누엘울산교회에 주신 말씀처럼 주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먼저 보아야 하는지를 먼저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 먼저 우리의 시대와 현실의 흐름을 봐야 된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오늘 봤던 이 본문의 지금 상황은 강대국인 애굽이 완전히 광기를 부리는 시대라고 말씀을 주시면서 지금도 똑같은 상황이 일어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지금 시대의 흐름을 쭉 한번 이제 검색해보고 찾아보면서 확인했던 것이 옛날에는 인간이 우상의 형상을 만들어서 숭배하기도 했지만 물론 지금도 그러고 있죠. 그러나 이제는 그것을 넘어서 인간이 기술을 만들어서 숭배하고 있는 시대다 이렇게 평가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AI나 여러 가지 과학 기술의 발전이 어떻게 보면 세상을 더 풍요롭고 더 좋게 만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인간이 오히려 여기에 지배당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시대의 흐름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또 AI가 모든 것을 대체하기 시작하면서 우리 특히 청년들 또 이제 일자리를 또 잡아야 하는 우리 후대들에게는 또 완전히 또 어떻게 보면 또 위기가 왔는데요. AI가 모든 것을 대체하기 시작하면서 변호사라든지 회계사라든지 의사라든지 옛날에는 굉장히 꿈의 직업이었던 이 모든 직업들이 다 대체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후대들이 설 자리를 점점 잃어가고 있고 청년들은 극심한 일자리를 잃어가는 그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또 오늘 또 현장을 이제 렘넌트 제가 유년부를 맡고 있다 보니까 이제 초등학교 현장을 많이 가는데요. 우리 렘넌트들 현장을 이렇게 가보면 아이들이 가장 많이 잡혀 있는 것이 휴대폰입니다. 그래서 이 휴대폰을 통해서 정말 모든 것을 다 하는데 휴대폰을 통해서 유튜브와 이 게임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것으로 모든 걸 소통하고 모든 것을 이 세상을 바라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무엇을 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이것을 렘넌트들을 보면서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분식집 현장에 가서 아이들을 만났는데 그 아이들을 이제 한 5번, 6번째 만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나면서 오늘 이렇게 물어봤어요. 얘들아, 너네 인생의 목적은 뭐야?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이제 아이들이 이제 4학년이 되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하는 말이 일단 뭐 돈을 많이 버는 백수가 되는 것. <laughs> 그리고 이제 뭐 요즘엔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이나 이런 거에 팔로워가 많거나 좋아요 수가 많으면 이제 뭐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돈을 벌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게 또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보는 그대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들이 보는 그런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의 그런 것에서 팔로워가 많이 늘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도 하고 좋아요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이런 게 또 <laughs> 인생의 목적이고, 또 어떤 친구는 저는 평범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네가 생각하는 평범함은 뭐야? 이렇게 물어봤더니 부자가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야, 부자가 되는 건 평범하지 않은데 <laughs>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아이들한테 그럼 너네는 왜 그렇게 살고 싶어? 왜 그렇게 되고 싶어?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제일 먼저 나오는 대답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행복할 것 같고, 또 어떤 친구는 그렇게 되면 뿌듯할 것 같아요. 이렇게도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되게 다르게 또 어떤 친구는 너네가 정말 그렇게 되고 나면 그 이후에 저는 뭔가 허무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대답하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현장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가 왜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와 현장의 흐름을 어떻게 보느냐가 정말 이 시대와 흐름에 빠져서 휩쓸려갈 수밖에 없는 이 세상 사람들과 후대들에게 정말 정확한 답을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후대들도 결국 무엇을 보고 살아가는가, 그것이 정말 중요하구나. 우리 특히 렘넌트들의 시대에는, 그리고 렘넌트들이 그 살아가는 그 연령에는 정말 들어가는 대로 애들에겐 다 각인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어렸을 때를 생각해보면 막 뭐 의사가 되고 변호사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지금 아이들의 그 꿈은 굉장히 현실적이에요. <laughs> 그리고 굉장히 뭔가 희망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시대와 현실을 보면서 아, 진짜 이 시대가 현실이 뭔가 더 발전하고 있고 좋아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정말 욕심밖에 남지 않았구나, 이런 걸 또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되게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이제 올해 5월 달에 미국에서 되게 큰 이벤트가 하나 열린다고 해요. 그래서 그게 무엇이냐로 봤더니 세계에 지금 이제 스포츠 게임을 하면 도핑을 금지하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도핑과 최신 기술을 다 활용해서 스포츠 게임을 여는 거예요. 그 큰 대회가 올해 5월 달에 라스베가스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이번에 되게 큰 어떤 서밋 그 회담이 열렸는데 거기에는 미국 복지부 장관도 참여하고 부대통령도 참가한 이 회담에서는 앞으로 이 미국의 약과 관련된 이런 모든 복지 시스템이 완전히 뒤바뀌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거기서 나왔던 얘기가 정신질환을 치유하는 방법이 이제는 약물로 안 되니까 이제는 그것을 넘어서 환각제를 사용해야 한다, 이런 방향이 나오고, 또 그 서밋에서 그 회담에서 가장 큰 이슈로 대두됐던 게 인간이 영생을 살 수 있는 방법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런 방법들을 얘기하면서 이런 시대와 흐름에 또 현실의 이런 흐름들을 바라봤을 때 정말 창세기 3장에 사단이 인간을 속일 때 했던 그 거짓말이 지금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고, 인간은 그 거짓말 속에서 그것이 최고인 줄 알고 살아가는 게 정말 맞구나. 그래서 정말 이 현장에 필요한 건 복음밖에 없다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런 현실 속에 강대국에는 2, 3, 7, 5천 종족이 완전히 모여 있지만 사실은 그들에게 지금도 각인뿌리 체질되고 있는 것은 결국 창세기 3장, 6장, 11장 나 중심, 물질 중심, 또 성공 중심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흐름이 지금 우리의 현실 속에 또 우리 후대의 현실 속에 완전히 뿌리 내려지고 있고 완전히 체질되고 있다는 것을 또 현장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오늘 이번 주 1부 말씀처럼 야곱도 이런 현실과 이런 시대의 흐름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던 언약을 놓치고 자신의 방법을 막 계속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야곱을 통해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루실 거다 약속 주셨는데 야곱은 그 언약을 놓치고 자신의 방법을 계속 사용합니다. 그래서 팥죽을 통해서 장자권을 사오기도 하고 아버지를 속여서 형에게 갈 축복권을 자기가 다 받아오기도 하고, 근데 사실 그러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인데 우리도 어떻게 보면 이러한 시대의 현실과 흐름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자칫 잘못하면 놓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와 현실의 흐름을 보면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이 얼마나 중요하고 정말 기적이고 정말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를 오늘도 확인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런 시대와 현실 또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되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해야 하는 것은 단 하나밖에 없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이 세계에, 이 현실에 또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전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게 원하시는 일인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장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건 이후에 하나님을 떠난 그 즉시 바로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에 여자의 후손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불신앙을 완전히 내려놓고 우리의 기준대로 우리의 사는 우리의 모든 생각과 기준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분명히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오늘도 창세기 3장의 15절 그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오늘도 오직의 언약으로 붙잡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와 현실 그리고 내가 가진 이 복음의 가치를 알았던 사람이 바로 오늘 나온 그 두 산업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 흐름을 보면서 확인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망대였는데요. 먼저 우리가 절대 불가능을 피하지 말고 봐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실 저도 굉장히 이제 현장을 갔다 오고 또 가기 전에 되게 많이 느끼는 게, 아, 정말 나는 많이 부족하다. 이걸 <laughs> 정말 많이 느껴요. 그래서 나는 정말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2부 말씀 때도 주셨지만 우리의 늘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늘 그 정체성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이 어둠 가운데 진짜 나 물질 성공 중심, 완전히 육신 중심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세상에, 그래서 그 사단의 놀이개로 사단의 완전 장난감처럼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복음, 유일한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할 자로 나를 부르셨다라는 그 사실을 내가 오늘도 믿고 확실하게 붙잡고 가지 않으면 나는 할 수 없다는 그 사실에 완전히 눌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오늘도 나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절대 가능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가 붙잡아야 될 것이구나. 그래서 오히려 나의 연약함, 오히려 나의 약함을 보면서 정말 절대 가능이신 하나님을 붙잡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본문의 말씀이 절대 불가능한 상황이었는데요. 출애굽기 1장에 새로운 왕이 이제 애굽에 세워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학대하면서 이들이 수가 늘어나면 우리 애굽이 위험해진다라는 그런 정치적인 입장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고, 학대해도 이들이 계속 번성하니까 이제는 최후의 수단으로 이스라엘에 태어난 모든 후들을 다 죽여라. 이렇게 절대 불가능의 상황까지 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절대 가능의 언약을 붙잡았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요게벳이었는데요. 이 요게벳은 레위 사람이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주신 정확한 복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주 2부 말씀처럼 하늘과 땅의 권세를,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오늘도 우리가 회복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오늘도 우리가 사용하는 그 기도의 힘 속에서 오늘도 우리는 이 시대와 세상을 살릴 전도자로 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걸 현장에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걸 현장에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도 창세기 3장, 6장, 11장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지만 하나님께서 여기서 완전히 건져내시는 유일한 해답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일을 하신 분이 아니라 마귀를 완전히 멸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참 왕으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죄와 저주와 재앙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셔서 십자가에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으로 오셨으며, 진짜 우리가 영이 죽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데 그 영을, 우리가 죽은 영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직접 여신 참 선지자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전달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붙잡고 현장에 나아가서 전달하는 것이 우리의 절대 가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다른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해결하신 영세전 그리스도 그 언약을 붙잡고 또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언약을 붙잡고, 그래서 지금도 부활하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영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가 회복돼야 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 가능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힘입어서 하나님의 증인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또 우리의 의식주의 삶을, 우리의 삶이 의식주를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진짜 실제 가치 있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성령을 힘입어 증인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성취하실 우리를 증인으로 사용하시겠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2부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 권세를 우리도 사용하게 하셨는데요. 그 권세를 사용하는 방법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어떻게 흑암이 이 세상을 정복하고 어떻게 이 흑암이 이 현장을 장악하고 있는지 우리가 정확히 분석하고 그 흑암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하면 그 결박되었다는 증거로 반드시 전도의 문이 열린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현장에 가면서 다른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아 진짜 하나님 이곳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이번 주 현장 갈 때 그 기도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렘넌트들한테도 결국에는 전달할 수 있는 그 언약이 다른 게 없더라고요.
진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고 오늘도 우리는 넘어지고 또 연약하고 할 수 있지만 그래서 오늘도 절대 가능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오늘도 우리가 붙잡고 오늘도 우리를 속이고 우리가 오늘도 말씀만 못 믿게 만드는 그 사단의 세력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하는 그 기도를 매일매일 우리가 하자. 렘넌트들한테 이번 주에 계속 이 말씀을 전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다른 게 아니라 그 창세기 3장 15절 또 창세기 6장 14절에 방주의 언약 되시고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에 정말 세계를 복음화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언약을 오늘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는 그 비밀이 회복돼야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모든 우주 만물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서 완전히 성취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상황이 절대 불가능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1장, 출애굽기 1장 17절에 보면 애굽 왕이 다 죽여라 라고 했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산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산파들을 통해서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 또 산파들이 있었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또 요게벳이라는 또 언약 잡은 한 사람을 하나님께 준비하셔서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이뤄나가시면서 오히려 이 위기가 전환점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위기가 올 수 있고 어려움이 올 수 있지만 오히려 이것이 전환점이고 기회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왜냐하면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 애굽 왕궁에 들어가서 왕자로 자라고 있었지만 그 속에 사고를 하나 치는데 사람을 죽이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도망자의 신세가 되면서 어떻게 보면 어려움처럼 보이고 위기 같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 닥쳤는데요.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는 이드로와의 만남을 허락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드로를 통해서 모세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이 이드로는 도대체 어떤 망대를 가진 사람이었냐 했을 때 다른 것이 아니라 진짜 오늘도 하나님께서 오늘의 성취하실 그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말씀을 붙잡고 그 기도 속에서 오늘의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어제 화요 집회 메시지를 들으면서 주셨던 말씀이 다른 게 아니었어요. 이번 원단 1강 3강의 말씀처럼 정말 아침, 낮, 밤의 기도를 우리가 회복해야만 한다. 아침, 낮, 밤의 기도를 회복하는 것이 우리가 우주를 정복하고 세계를 살리고 미래를 정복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결론의 말씀이 결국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것이 사모늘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늘 요게벳도 그렇고 이드로도 그렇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모늘을 회복하는 것이 오늘을 놓치지 않는 방법이고 그 사모늘을 회복하는 시간이 바로 아침, 낮, 밤의 기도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지금 우리가 함께 하고 있는 이런 건축의 이런 시간표 속에 뭔가 어려움 같아 보이고 위기 같아 보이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더 좋은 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준비를 하게 하시는 시간이라고 하셨는데요. 이번에 우리 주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삶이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이번 연도 우리를 통해서 teaching, preaching, healing의 말씀을 성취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1천 망대를 세우고 제자 삼는 전도운동이 회복되어지고 또 우리 성전 건축을 통해서 복음 문화가 완전히 회복되어져서 사실 우리 Remnant 현장을 가보면 Remnant들이 학교를 다녀온 후에 뭐 학원에 가고 아니면은 뭐 또 방과후를 하고 또 친구들이랑 놀고 아니면 완전히 빈 시간인 친구들은 진짜 핸드폰에 완전 중독되어서 살아가요. 근데 그런 모든 시간이 사실은 우리가 복음 문화를 교회를 통해서 회복하면 아이들이 올 수 있는 플랫폼이 완전히 다시 살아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플랫폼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 오는 모든 Remnant들과 모든 불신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그 모든 것이 우리 교회를 중심으로 되어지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번 연도 반드시 회복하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그 언약을 붙잡고 또 진짜 이 시대에 이런 현장에 이 Remnant들을 치유하고 세상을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복음과 말씀밖에 없다고 하셨는데요. 진짜 이 복음과 말씀 아니고는 이 현장에 완전 중독되어 살아가는 이 Remnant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번 연도 하나님께서 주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삶으로 teaching, preaching, healing의 그 말씀을 우리 교회를 중심으로 우리 교회가 랜드마크가 되어서 반드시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이 시간에 이 기회에 진짜 하나님께 집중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진짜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집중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시간이 회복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만나는 모든 사람과 모든 현장에 그리스도의 언약을 전달하고 전파하면 우리를 통해 살아난 그 Remnant들, 우리를 통해 복음받은 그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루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면 요게벳을 통하여 또 이드로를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의 길을 걸어갔던 이 모세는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켰고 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광야 40년의 역사와 또 모세를 통해 또 일어난 그 후대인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하여 가나안 정복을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하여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의 땅을 들어갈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주셨고 그 언약을 붙잡았던 요게벳 한 사람을 통해서 모세를 일으키셨고 그 모세를 또 하나님의 언약의 길을 가게 했던 그 언약을 붙잡고 있던 이드로를 통하여 모세를 또 살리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에 드라마의 감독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 일의 주역이다라고 하셨는데요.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도 단 한 가지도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붙잡고 그 믿는 믿음 속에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를 회복하는 것. 그리고 오늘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성취하실 그 오늘의 말씀과 오늘의 기도와 오늘의 전도를 우리가 확인하면서 그 성취에 그걸 확인하는 증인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른 게 아니라 진짜 우리 아침, 낮, 밤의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아침을 통하여 우리의 원래의 것이 회복되어야 되는 시간이라고 하셨는데요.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면서 분명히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권세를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의 시간에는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살리는 그 시간이 기도와 말씀을 붙잡는 시간을 통해서 회복돼야 하고, 우리가 낮에 현장에 가는 모든 시간은 자칫 잘못하면 또 말씀을 놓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낮의 시간에는 현장에 버려진 모든 것을 살리기 위해서 그 시작이 바로 모든 것을 기도로 바꾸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기도로 바꾸는 낮의 기도의 시간이 회복되어지고, 정말 우리가 밤에는 미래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빼앗긴 모든 것을 회복하는 그 시간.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이렇게 살펴보면서 내게 하나님께서 오늘 또 주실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회복하는 그 밤의 기도의 시간이 오늘도 우리에게 회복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그의 소유가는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셨고, 정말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그 정체성을 오늘도 확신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렘넌트들 현장을 보면서 저는 절대 할 수 없지만, 우리는 절대 할 수 없지만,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창세기 3장 15절 또 6장 14절 12장 1절에서 3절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시고 우리를 증인으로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축복이 우리 모든 임마누엘울산교회 성도님들에게도 회복되어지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께서 정말 육신 중심으로 나물질 성공 중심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현장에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의 가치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사단이 이 세상을 어떻게 장악하고 있는지 우리가 정확히 분석하고 그 속에 정말 절대 가능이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만을 선포하고 또 그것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을 믿고 준비하시는 성전 건축의 그 시간표 속에 우리가 모든 우리의 불신앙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도 속에 완전히 집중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오늘도 성취하실 그 사본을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아침 낮 밤에 기도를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